자, 두 번째 시간입니다. 전류와 자기장이 만드는 힘 두 번째 시간 교과서 70쪽에서 73쪽에 해당하는 내용입니다. 지난 시간에 했었던 교육 목표, 학습 목표 똑같고요. 이제 지난 시간에는 자기장 속에 놓인 전류가 흐르는 코일이 힘을 받는다. 그걸 이제 간단하게 학습을 했다면 우리는 이걸 이제 활용해야죠. 그래서 전동기라고 하는 것을 오늘은 공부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전동기의 원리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71쪽으로 가시면 우리 전동기의 모습이 있습니다. 많이 보셨죠? 그죠? 저는 어릴 때 미니카 같은 거 좋아해서 이제 미니카 만들 때 많이 부품으로 활용을 했었는데, 전동기는요, 코일에 전류가 흐를 때 코일이 회전하는 힘을 얻는 장치. 우리가 이제 회전하는 무언가를 만들고자 할 때는 굉장히 많이 쓰죠. 전동기를 분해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분해를 해보면 이렇게 생겼다고 합니다. 보시면요, 그 이제 열기에 자석이 있네요. 진짜 영구자석. 자석이 이렇게 양쪽으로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는 코일이 엄청나게 많이 감겨져 있고, 얘들은 사실 이제 연결이 바깥으로 돼서 나오겠죠. 그럼 아마 이제 전지하고 연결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그렇게 되어 있는, 그래서 하나의 회로가 들어 있고요. 그리고 이 장치들 때문에 얘들은 어떻게 되고 있냐면 서로 회전하는 힘이 발생을 하는 이런 도구인데요. 조금 더 이제 간단한 모양으로 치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지금 보면 양쪽에 지금 자석이 놓여져 있고, 그리고 이제 코일을 그냥 단순하게 그리긴 했어요. 지금 이게 단순하게 하나 코일이 이렇게 들어와서 어쨌든 전체적으로 플러스 마이너스 전지랑 연결이 되어서 하나의 회로를 구성하는 그런 형태의 지금 이게 이제 단순화된 전동기의 모습이거든요. 그럼 어떻게 될까 이제 봅시다. 일단 여긴 자석이 있고요. 그리고 얘가 자석이어야만 힘이 발생을 하겠죠. 두 개의 자석 사이에 어떤 힘이 발생을 하겠죠. 그래서 얘가 자석이 되려면 전류를 흘려주어야 합니다. 전기를 통할 때만 자석이 된 전자석이니까요. 흘려주면 얘는 어떻게 될 거냐면 코일 위쪽, 이쪽 부분이요. 여기. 그 다음에 아래쪽. 여기에 어떻게 되냐면 전류가 흐르는 방향이 서로 반대가 된대요. 정말 그런가 볼까요? 플러스극에서 전류가 시작을 했어요. 이렇게 흘러서 이렇게 가니까요. 전류의 방향 요 방향이네요. 그죠? 그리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은 어때요? 이렇게 가서 요로 방향, 요 방향, 그죠? 그리고 이렇게 다시 돌아와서 하나의 회로를 마치게 될 텐데, 지금 보시면 위쪽의 전류의 방향과 아래쪽의 전류의 방향이 다릅니다. 지난 시간에 했겠지만 그 전류가 흐르는 코일이 받는 힘의 방향은 뭐랑 관련이 있냐면 전류의 방향이 굉장히 중요했어요. 또는 자기장의 방향이 중요했었는데 자기장의 방향은 지금 바뀌지 않거든요. N에서 S극.
변함이 없는데 이 구성 자체가 굉장히 머리를 잘 쓴 거예요. 이 구성 자체가 보면 위쪽에서의 전류 흐름, 아래쪽에서의 전류 흐름이 서로 반대 방향이 되도록 구성을 해 놓은 거예요. 자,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어때요? 얘가 받는 자기력의 방향, 얘가 받는 자기력의 방향이 서로 정확하게 반대가 되겠죠. 그죠? 어떻게 반대가 될 것이냐는 구체적으로 해보셔야 되는데, 자, 여기는 한번 봅시다. 어쨌든 여기가 N극이고 여기가 S극이니까요. 그러니까 이제 어쨌든 자기장의 방향은 요 모양, 요 그림 이렇게 해보세요. 손으로. 오른손입니다. 오른손으로. 되겠죠? 그죠? 그리고 지금 현재 전류는 어느 방향으로 가고 있어요? 여러분이 보기에는 화면 안쪽으로, 그죠? 화면 안쪽으로 뚫고 가는 방향. 이렇게 되겠죠. 그죠? 여러분한테는 제 손이랑 반대겠죠. 제가 뒤로 돌아보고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손바닥의 방향을 치면 어떻게 돼요? 이쪽이 얘가 이 코일이 받는 자기력의 방향이 되는 거예요. 반대로 아래쪽은 어때요? 요 아래쪽 요 위치는요. 일단 자기장은 동일해요. 자기장은 N극에서 S극 방향으로 지금 가고 있고 항상 N극에서 S극으로 가죠. 그리고 전류가 지금 여러분들이 보기에서는 화면으로 튀어나오는 방향. 그렇죠? 그죠? 자, 그랬을 때 어떻게 돼요? 요 그림으로 보세요. 여기가 자기장, 여기가 전류일 때 자기력의 방향은 이쪽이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여기 초록색 화살표. 요게 이제 자기가 힘을 받는 방향. 이쪽은 이쪽으로 밀리는데 이쪽은 이쪽으로 밀리면 얘는 어떻게 돌까요? 이렇게 돌게 되겠죠. 그죠? 아마 요 방향을 휘게 될 거고 이것이 이제 회전이죠. 어떤 방향을 회전을 하고 있냐면 요 경우에는 시계 방향. 시계 방향으로 지금 회전하는 전동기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죠? 이게 이제 전동기의 원리가 됩니다. 괜찮죠? 이렇게 잘 만든 거죠. 그죠? 시계 방향으로 잘 회전하는 전동기가 되도록 잘 보완한 거예요. 적용하기 71쪽 요것도 한번 해봅시다. 저 앞에 전동기랑 한번 이번에는 전류를 아예 반대 방향으로 흘렀어요. 어떻게 했냐면 아까 같은 경우는 지금 어쨌든 여기가 플러스 극에서 이렇게 전류가 오겠죠. 이번엔 여기가 플러스라면 그래서 전류가 이렇게 흐른다면 어떨 것이냐. 그렇죠? 그게 첫 번째 상황. 그림으로 치면 요거죠. 가. 그 다음에 두 번째 상황은 요 자석을 바꿨어요. 자석이 지금 밑에가 N극, 위에가 S극이었는데 방향을 바꿔서 위가 N극, S극, 자기장 방향 바뀌죠. 자기장 방향 바꿨을 때, 나일 때. 자, 이럴 경우에는 회전이 각각 어떻게 될 것이냐를 생각을 해보시라는 건데 어떻게 될까요? 일단 당연히 알 수 있는 거는 어쨌든 방향이 바뀌겠죠. 그죠? 근데 그걸 조금 더 이제 구체적으로 보자 이거죠. 자, 이 가를 보면 가 윗부분 어때요? 윗부분의 경우에서는 자, 윗부분의 경우에서는 이제 한번 볼게요. 자기장은 어떻게 돼요? 여기다 그릴게요. 자기장은 요렇게, 위로. 자기장이 이렇게 가고 있어요. 자기장 위로, 그죠? 이게 윗부분입니다. 가의 위쪽 코일 써줘야지. 그리고 전류는 지금 어떻게 들어가 있어요? 플러스가 여기니까요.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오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기에는 앞쪽으로 좀 튀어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되고 있고요. 자, 그러면 손은 어떻게 돼요? 손은 여기가 자기장, 손 4개, 그죠? 그 다음에 엄지손가락, 여기가 손등, 그죠? 그러니까 손 앞쪽은 여기네요. 요게 이제 힘의 방향이 되는 거죠. 요게 전류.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가는 거예요? 요렇게 힘을 받을 거예요. 위쪽은. 자, 요 아래쪽은 어떨까요? 아래쪽 코일, 가의 아래쪽 코일은 자기장은 동일해요. 지금 자석을 움직인 적은 없고, 어쨌든 여기가 플러스 극에서 전류가 이렇게 가는 거니까 안쪽으로 지금 전류가 들어가고 있어요. 전류, 자기장. 자, 그럼 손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손으로 치면 이렇게 되네요. 손바닥이 보이는 이런 손바닥, 여기가 손바닥, 그죠? 그래서 요게 지금 힘의 방향이 되겠죠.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움직여요? 이렇게 가죠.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이렇게 회전하는 거죠. 이건 무슨 방향인가요? 시계? 반대 방향. 그죠? 시계 반대 방향. 갑자기 욕 같은 <laughs> 시계 반대 방향. 이렇게 움직이게 되죠. 아, 전류가 반대 방향으로 흐르면 전동기는 다른 방향으로 돌 수 있구나. 그러니까 이게 내가 회전 방향이라는 게 내가 이제 어떤 도구를 만들 때 계속 중요하기 때문에 아셔야 되는 부분이라는 거예요. 자기장을 바꿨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될 것이냐. 이제 어쨌든 위쪽 방향, 여기부터 보죠. 한 여기쯤 제가 있을 테니까 여기다 씁시다. 여기다 쓸게요. 자, 나의 위쪽 코일. 어때요? 지금 자기장은 N극에서 S극으로 가요. 그래서 자기장은 N극에서 S극으로 가고, 그 다음에 전류는 지금 플러스 극은 여기니까 이렇게 흘러서 이렇게 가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기에는 화면 안으로 들어가려고 하고 있죠. 이게 전류.
그러면 어떻게 그려줘야 되나요? 이 경우는 이렇게 손으로 하면 여기가 엄지손가락, 여기가 4개 손가락. 오른손으로 그렇게 만들어 보실래요? 그러면 아마 여러분들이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가 손등 쪽일 거예요. 그러니까 손바닥 쪽이 힘이죠? 힘의 방향. 이렇게 되죠? 그래서 얘는 어떻게? 이렇게 가겠죠. 그죠? 얘는 어떻게 움직일 거예요? 얘도 똑같이 나, 아래쪽 코일. 하나씩 하나씩 해보셔야 돼요. 자, 그랬을 때 자기장은 똑같이 N극에서 S극 아래쪽 방향, 이게 자기장이에요. 자로만 쓸게요. 그 다음에 전류는 앞으로 튀어나오고 있어요. 이게 전류. 그럼 이제 오른손으로 만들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되지요. 얘가 손바닥이고요. 그래서 아마 이렇게 튀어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아마도 이렇게 가겠죠. 이게 무슨 방향이에요? 이것도 역시 시계의 반대 방향이죠. 그래서 얘도 시계 시반, 시계 방향, 반대 방향으로 돌더라. 이렇게 찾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답이 왜 안 나오죠? 오, 답이 안 나와. 아, 이게 답이군요. 그래서 가의 경우에는 지금 전류의 방향을 바꿨을 때예요. 전류를 바꿨을 때, 반대로 바꿨을 때, 근데 지금 여기는 지금 이렇게 돌는 시계 방향, 그죠? 원래 시계 방향이었다면 얘는 이제 이렇게 돌고 있는 반시계 방향, 그죠? 만약에 자기장을 바꿨을 때, 자기장을 반대로 했을 때, 그때도 어때요? 여전히 이렇게 돌고 있으니까 반시계이겠구나. 알 수가 있죠. 그럼 전류도 바꾸고 자기장도 바뀌면요? 그럼 시계 방향 원래 돌아오겠죠. 그죠? 해보세요. 그러면 어떻게 될 것인가? 그래서 이렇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회전 방향이 중요하기 때문에 전류를 나름대로 조정하면서, 우리가 만약에 기술자라면 전류나 자기장의 방향을 조정하면서 마음껏 자기가 원하는 전동기를 만들 수 있는 거죠. 그죠? 답에서는 뭐 이렇게 간단하게 돼 있네요. 전류가 반대 방향으로 흐르면 코일이 반대 방향으로 회전한다. 자기장이 반대가 되면 코일이 반대 방향으로 회전한다. 됐죠? 그래서 연습하시면 됩니다. 이 부분은 고민 안 하셔도 돼요. 그렇게 어렵게 안 합니다. 자, 어쨌든 전동기는 어디에 이용할까요? 이건 이제 정리를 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흔히 쉽게 돌아가는 거 딱 하면 생각나는 게 선풍기 아니면 세탁기죠. 선풍기나 세탁기는 전동기를 이용해서 우리가 회전할 수 있는 힘을 얻습니다. 그죠?
전기차요. 전기차는 엔진이 들어있진 않겠죠. 엔진은 가솔린을 태우는 거예요. 그죠? 얘는 이제 엔진 대신에 아마 전동기가 들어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동력을 얻어서 움직이고 있겠죠. 그죠? 드론, 요새 워낙 이제 드론이 이제 보급화돼서요. 보시면 이제 드론에도 굉장히 정밀한 제어 전동기가 가능해요. 여러 가지를 바꿔서 회전 방향이나 이런 것들을 조정하고 회전의 세기라든가 이런 걸 조정을 해서 정교하게 양력을 발생시켜 날 수 있도록 만든 이런 도구들. 이런 72쪽 활동 적용하기는 한번 보도록 합시다. 아침에 일어나서 등교하기까지 사용한 전기기구에서 전동기는 어떤 역할을 하는가? 뭐 여러 가지 있겠죠. 헤어드라이기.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것. 팬을 돌려서 바람으로 머리카락을 말려준다. 그 외에 뭐 여러 가지가 보일 텐데, 뭐 전자레인지, 그죠? 전자레인지 접시 회전하죠. 음식이 고루 익을 수 있게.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에 연결된 줄을 감거나 풀어서 움직이게 한다. 아, 이건 좀 보여줄걸. 저희 집에 엘리베이터 키트가 있어요. 저희 집 애기 레고 그 집 만드는데 엘리베이터가 있었으면 좋겠다 그래갖고 이제 전동기로 풀어 이렇게 줄 이렇게 감고 풀고 해갖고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할 수 있게 엘리베이터를 만들어줬거든요. 그때 어쨌든 전동기 사용하고 있죠. 휴대전화가 이렇게 삐 진동하는 거, 그 진동하는 건 사실 이제 그 안에 전동기가 들어있기 때문인데, 전동기가 한번 찾아보세요. 찾아보시면 알겠지만 약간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정확하게 돌아가는 게 아니고 여기가 좀 넓어요. 그래서 돌면서 약간 얘들가 울퉁불퉁하게 회전하게 되는, 한번 찾아보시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긴 해요. 제가 뭐 어디 저작권 때문에 사실 외부 링크를 보여드리기가 힘들어요. 근데 어쨌든 찾아보시면 금방 직관적으로 이해하는 게 휴대전화 안에 들어있는 진동의 원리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어쨌든 배운 내용 정리하기 보겠습니다. 전류가 흐르는 전선이 자기장 속에 놓이면 전선은 어떻게 되나요? 얘 자체가 자석이기 때문에 또 다른 자기장 속에 들어가면 자기력을 받게 되죠. 전동기의 코일에 흐르는 전류의 방향이 반대가 됩니다. 그럼 그 자기력의 방향이 반대가 된다는 거기 때문에 코일의 회전 방향도 반대가 되겠죠. 자, 72쪽 밑이에요. 세 번째, 생활 속에서 전동기가 사용되는 예, 여러 가지 쓰실 수가 있어야 됩니다. 아시겠죠? 마지막 형상평가, 이건 교과서에는 없어요. 항상 없는데 그냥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전동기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1번, 내부에 코일이 있죠. 그리고 자석도 있죠.
자기장에 전류가 흐르는 코일이 받는 힘을 이용합니다. 아주 정확한 원리 서술. 세 번째, 전류가 흐르지 않으면 그러면 코일은 회전하지 않죠. 전류가 흐르지 않으면 코일은 자석이 아니고 그러면 자기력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자석과 자석 사이에 미치는 힘이에요. 그러니까 자석이 지금 아닌데 자기력을 받을 리가 없죠. 전류의 방향에 관계없이 이거는 기본적으로 아니네요. 전류의 방향이 달라지면 회전도 거꾸로 회전하는 거죠. 선풍기, 세탁기, 전기차. 아주 정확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끝입니다. 이번 단원이 아예 끝이 난 것 같아요. 다음 시간에는 문제를 일단 풀어보고 몇 가지 실험을 좀 같이 해볼 만한 게 없을까 고민해서 실험을 같이 해보는 걸로 하고요. 기본적으로 저희 이제 앞으로 수업인데 진도는 온라인으로 나가려고 합니다. 왜냐면 밤마다 행사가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수업이 잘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진도는 온라인으로, 우리 오프라인으로 만났을 때 못했던 이야기들을 하는, 뭐 예를 들어 시험에 대한 얘기, 아이고 대부분이 시험에 대한 얘기구나. 그게 좀 문제이긴 하겠는데 어쨌든 그런 내용들로 꾸려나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2단원 끝났습니다. 책걸이라도 해야 되는데 수고하셨습니다.